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기가 베를린에서 모델 투로 추정이 되는 차량이 최근 포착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맨 앞의 차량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뒤로는 모델 Y 차량이 있고 맨 앞쪽에 모델 Y보다 작은 차량이 눈에 보이시나요? 현재 이 차량에 대해 업그레이드 모델 쓰리다, 새로운 모델 Y 주니퍼다 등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지만 크기로 봐서 업그레이드 모델 쓰리나 뉴 모델 쓰리는 아닐 확률이 커 보이고요. 앞으로 회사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될 테슬라 차세대 소형 전기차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강합니다. 보시면 크기도 작지만 뒷면이 약간 각이 보이면서 확실히 변형이 있는 모습이 보여졌으며 크기로 완전한 소형 전기차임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차세대 소형 전기차가 맞다면 이제 이월인데 벌써 테스트 생산을 시작했다는 건 어느 정도 이 차량에 대한 정해진 확정된 부분이 많다는 걸 의미하며 추후 그만큼 프로젝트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음을 암시할 수 있는데요. 이 차세대 소형 전기차가 출시가 된다면 전기차 시장에서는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며 이 차량은 자율주행 기반 차량이기 때문에 에프에스디의 진행 상황도 더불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많은 월가의 기관들이 테슬라의 새로운 차세대 소형 전기차가 출시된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서 이야기할 만큼 이 차량의 존재감이 크다는 건 모두 잘 알고 계시죠? 이후 이런 소형 차량이 추가적으로 발견이 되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고 이 차량이 차세대 소형 전기차가 맞다면 테슬라에게는 긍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 차세대 소형 전기차 등 앞으로 새로운 차량을 출시하기 힘들고 새로운 차량의 생산량을 늘리기도 힘들다는 부정적인 공격을 많이 받았는데 현재 사이버트럭은 이미 출시가 되었고 일일 생산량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서 사이버트럭은 결코 생산에 성공하지 못할 것이란 말이 잘못된 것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소형 전기차도 이제 출시를 위해 준비를 하고 있으며 확인되는 모습이 앞으로 점점 보여질 것이고요. 예전부터 강조하지만 올해는 테슬라에 있어 여러 확인되는 부분이 보여질 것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긍정 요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